꼭 알아야 할 2025년 유망기술 잘 들어봐. 요즘 챗GPT 모르는 사람 거의 없지? 챗GPT는 AI가 더 똑똑한 답을 내놓도록 질문을 잘 설계하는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이 중요해. 하지만 2025년 가트너는 자율형 AI, 즉 에이전틱AI가 필수 기술이 될 거라고 예상했어. 에이전틱 AI는 스스로 계획하고 실행해 사용자가 정한 목표를 알아서 해결해 줄 수 있대. 두 번째는 공간 컴퓨팅. 이건 가상현실, 증강현실, 혼합현실 같은 기술인데 여기선 렌더링 기술이 핵심적이야. 지금은 실시간 렌더링 기술이 빠르게 발전하면서 사용자 몰입을 극대화하고 있어. 세 번째로 스마트 다기능 로봇. 이 로봇은 여러 작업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고 인간과 협업도 가능해 작업의 정확도와 안정성 면에서도 효율적이야. 가트너는 2030년엔 인구의 80%가 스마트 다기능 로봇을 일상적으로 활용할 거라 전망했대. 네 번째, 하이브리드 컴퓨팅은 여러 기기를 결합해 컴퓨터의 성능을 극대화하는 기술로 어떤 직업이든 최적화된 컴퓨팅 자원을 사용할 수 있게 한대. 이 외에도 AI 거버넌스 플랫폼, 에너지 효율적 컴퓨팅, 신경학적 향상 같은 기술들이 2025년 주목해야 할 기술 트렌드로 선정됐다고 하는데 이런 기술들을 미리 알아둔 것만으로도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지 않아?